김대호티비의 이천이십삼 년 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 부동산학개론 십일 번을 풉니다. 십일 번. X와 Y 지역의 산업별 고용자 수가 다음과 같을 때 X지역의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의 개수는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에 대한 문제는 심심찮게 자주 나오는 문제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는 문제입니다. 자, 반드시 풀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문제를 풀고 시간이 남으면 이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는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문제입니다. 자, 기계적으로 공식을 암기해서 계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소요가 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다른 문제를 풀고 시간이 있을 때 풀어야 하는 문제가 됩니다. 이 문제를 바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빨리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푸는 거고, 그 능력이 없을 때는 다른 문제를 풀고 시간이 있을 때 푸시기 바랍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기계적인 공식을 대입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에 대한 공식은 먼저 그 지역의 산업에 대한 고용자 수에 대한 비율을 잡아서 전 지역의 고용자 수에 대한 비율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아주 단순한 공식이죠. 이 공식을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주 쉬운 공식인데 숙달되지 않으면 어렵게 느껴질 뿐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X 지역에 대한 입지계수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표에서 Y 지역에 대한 숫자는 일체 고려하지 않습니다. Y 지역에 있는 숫자는 없는 것으로 생각하면 되죠. Y 지역에 있는 숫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X 지역에 대한 입지계수에 대해서만 물어봤죠. 그리고 입지계수가 일보다 커야지만 기반산업이라 합니다. 입지계수가 일보다 작으면 기반산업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일보다 큰 입지계수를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입지계수가 일보다 클 때 그 지역의 기반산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A, B, C, D, E 산업 중에 일보다 큰 입지계수를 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A 산업에 대한 입지계수를 구하면 X 지역에 대한 기반산업을 물어봤으니까 X 지역에 대한 A 산업의 고용자 수의 비율을 먼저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A 산업이 X 지역에 삼십 명이 있는데 그 지역의 고용자 수는 삼백이십 명이랍니다. 그러면 삼백이십 분의 삼십의 비율을 정하면 됩니다. 삼십 나누기 삼백이십, 영 점 영구가 나옵니다. 영 점 영구를 뭘로 나누면 되냐면 전 지역의 A 산업에 종사하는 비율을 구하면 됩니다. 전 지역의 고용자 수가 오백사십인데 오백사십 분의 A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팔십 명이랍니다. 그러면 오백사십 분의 팔십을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A 산업의 입지계수가 나옵니다.
삼백이십분의 삼십은 영 점 영구가 되고 오백사십분의 팔십은 영 점 일사가 됩니다. 그러면 영 점 영구 나누기 영 점 일사 하면 입지계수가 나옵니다. 입지계수가 영 점 육사가 됩니다. A산업은 일보다 작기 때문에 기반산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B산업은, B산업은 X지역의 삼백이십분의 오십이 됩니다. 삼백이십분의 오십을 구하면 영 점 일오가 됩니다. 그러면 B산업의 전체 고용자 수는 오백사십분의 구십이 됩니다. 오백사십분의 구십을 구하면 영 점 일육이 됩니다. 그럼 영 점 일오 나누기 영 점 일육 하면 B산업의 기반 입지계수는 영 점 구삼이 됩니다. 영 점 구삼이니까 일보다 작죠. 그래서 기반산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C산업의 입지계수를 구합니다. C산업의 X지역의 입지계수는 삼백이십분의 육십이 됩니다. 삼백이십분의 육십을 구하면 영 점 일팔이 되겠죠. 그리고 C산업의 전체 고용자 수의 비율을 구하면 오백사십분의 백십이 됩니다. 오백사십분의 백십을 구하면 영 점 이공이 됩니다. 그러면 영 점 일팔 나누기 영 점 이공 하면 입지계수가 나오죠. C산업의 입지계수는 영 점 구공이 됩니다. 일보다 작죠. 그래서 기반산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D산업을 갑니다. D산업의 X지역의 D산업은 삼백이십분의 백이 구하지, 구할 수 있죠. 삼백이십 명 중에 백 명이 X지역의 D산업에 종사한다 이 말이죠. 자, 삼백이십분의 백을 구하면 영 점 삼일이 됩니다. 그리고 D산업의 전체 고용자 수의 비율을 구하면 오백사십분의 백이십이 되겠죠. 오백사십분의 백이십을 구하면 영 점 이이가 됩니다. 영 점 삼일 나누기 영 점 이이는 일 점 사공이 나옵니다. 자, 일보다 크죠. 입지계수가 일보다 크면 그걸 기반산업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D산업은 X지역에 있어서는 기반산업이 됩니다. 주요 산업이 되겠죠. 그래서 D산업이죠. 일 점 사공이 나왔으니까. 자, E산업은 E산업의 X지역의 고용자 수의 비율은 삼백이십분의 팔십입니다. 구하면 영 점 이오가 됩니다. E산업의 전체 지역의 고용자 수 비율을 구하면 오백사십분의 백사십이 됩니다. 자, 이걸 구하면 영 점 이육이 되죠. 자, 영 점 이오 나누기 영 점 이육은 영 점 구육이 됩니다. 자, 입지계수는 일보다 커야 기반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 점 구육도 기반산업이라 할 수 없죠. 자, 그러면 X 지역의 A, B, C, D, E 산업 중에 입지계수가 큰 것은 D 산업 한 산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D 산업만이 기반산업이라 할 수 있죠. 입지계수가 일보다 큰 산업은 D 산업이 됩니다. 일 점 사공이니까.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 기반산업의 개수는 한 개가 됩니다. 십일 번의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의 개수는 입지계수가 일보다 클 때 기반산업이라 합니다. 그러면 입지계수는 어떻게 구하냐? 그 지역의 입지계수는 그 지역의 전체 고용자 수에 종사하는 산업의 비율을 전체 지역의 고용자 수의 비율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고용자 수 삼백이십 분의 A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이 삼십이면 삼백이십 분의 삼십을 전체 고용자 수에서 A산업의 전체 고용자 수의 비율로 나누면 됩니다. 삼백이십 분의 삼십을 오백사십 분의 팔십으로 나누면 A산업의 입지계수가 나옵니다. B산업도 마찬가지 X지역의 B산업의 입지계수는 X지역에 종사하는 삼백이십 분의 오십을 전 지역에 종사하는 B산업의 인구 비율로 나누면 오백사십 분의 구십으로 나누면 입지계수가 나옵니다. C산업도 C산업 X지역에 종사하는 삼백이십 분의 육십을 전체 지역에 종사하는 C산업의 비율로 나누면 되겠죠. 오백사십 분의 백십으로 나누면 됩니다. D산업도 X지역에 종사하는 D산업의 고용자 수 삼백이십 분의 백을 전체 지역의 D산업으로 종사하는 비율로 나누면 되죠. 오백사십 분의 백이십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게 입지계수가 되죠. 그래서 D산업은 입지계수가 일 점 사공이 나오니까 입지계수가 일보다 크면 그걸 기반산업이라 그럽니다. 자, E산업도 X지역의 E산업 고용자 수에서 비율로 정하면 되겠죠. 삼백이십 분의 팔십을 전 지역의 고용자 수의 E산업에 종사하는 비율로 나누면 오백사십 분의 백사십으로 나누면 영 점 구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입지계수는 일보다 크면 기반산업이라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고, 입지계수를 구할 때는 그 지역에 종사하는 비율에서 전 지역에 종사하는 비율로 나누면 된다. 이걸 기본 공식으로 암기해서 숙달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죠. 나누기 계산은 계산기로 하는 겁니다. 계산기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계산기로 하는 것이 어렵진 않습니다. 숙달되냐 숙달되지 않느냐가 차이점이겠죠. 자, 입지계수에 따른 기반산업의 개수는 그 지역에 종사하는 비율을 전 지역에 종사하는 비율로 나누면 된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일 번의 정답 일 번 한 개가 나옵니다. 한 개는 입지계수가 D산업에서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걸 기반산업이라 그런다. 십일 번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티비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세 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일 차, 이 차 합격반, 법무사 일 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 티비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